네, 안녕하세요. 리본공주의 맘입니다. 오늘은 우리 애기 돌잔치나 백일잔치 때 쓸 수 있는 헤어밴드를 가지고 제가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비슷한 거를 지금 몇 가지가 있는데요. 공정이 조금 이제 난이도가 있는 거 하고 나서 이 공정을 하려고 조금 미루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애기용이라서 이게 밴드를 움직일 수 있도록 제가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리본이 단순하면서도 이게 밴드가 샤링이 잡혀져 있는 걸로 제가 밴드를 만들었습니다. 딱딱하면은 안 되니까 부드러운 걸로 제가 했습니다. 일단 만들어 볼게요. 지금 밴드는 만들어져 있으니까 핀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크기가, 리본 크기가 치수가 크면은 만들기가 좋겠지만 이제 애기용이니까 치수를 작게 할게요. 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리본 길이도 길지 않게 제가 52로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게 길면 길수록 작업하기가 난이도가 좀 편하네요. 중간에 공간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한데, 이게 이제 길이가 짧으면 조금 이제 작업하는데 조금 힘들거든요. 그래서 크기는 7 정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받침도 없이 이거는 밴드는 그냥 프릴이 달려 있는 밴드로 신축성이 있는 걸로. 그리고 할 때는 이걸 조금 여유 있게끔 하세요. 너무 빡 조이게 하지 마시고. 이거는 지금 색상이 핑크톤이라서 여자에다가 지금 포커스를 맞춰서니까 생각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핀은 이제 제가 작은 핀으로 애기들이 쓸 수 있게끔 이제 세트를 해서 제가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 작업 시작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조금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 중간에 보셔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할 때는 이제 집중을 해서 보시고, 어렵지는 않은데 조금 이제 공정이 있으니까 중심을 잡아주세요. 중심 잡으시고, 중심이 잡혔습니다.
이렇게 잡혀 있어요. 오른쪽부터 갈게요. 오른쪽이 이렇게 와서 안쪽에 보이게끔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정중앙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본인이 조금 힘들겠다 그러시면 중앙에다가 이렇게 살짝 표시를 해주세요. 한 군데만. 그렇게 해서 이 가운데다가 이렇게 핀으로 고정을 하시고, 네, 그 다음에 왼쪽에 있는 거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한쪽만 그 절반 되는 부분에 고정을 하시면 양쪽 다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리본이 길면 편안한데요. 리본을 애기 거라서 크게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생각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이제 작업하기가 편하다고 해서 리본 길이를 크게는 할 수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양옆에다가 이렇게 하시고 핀을 뽑아주세요. 주셔서 이렇게 해서 여기다 고정을 해 주시고요. 양쪽 리본을 가운데다가 표시를 해주세요. 이게 지금 리본이 좀 두꺼워요. 두껍고 부드럽고. 그래서 될 수 있는 데는 이제 고정할 때 제가 불을 잘 사용을 안 하려고 그러는데 해야 될 때는 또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펼치시고 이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했습니다. 이거는 가운데 표시를 해서 잘라주세요. 잘라주시고 핀을 푸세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방향을 이렇게 자 돌릴 거예요. 돌렸습니다. 돌리실 때 조금 이제 벗어나게 됩니다. 돌리시면. 그래서 이렇게 해 놓고 여기에 있는 꼭지점과 꼭지점이 되는 요 선을 8cm로 만드세요. 8cm. 여기가 지금 8입니다. 이게 지금 조금 안 맞춰지면 요거를 살짝 이렇게 돌려 가지고 8을 맞추세요. 만나는 그 부위의 꼭지점에 8cm 되도록. 예, 어디쯤이 되냐면 여기에 지금 8이 되도록, 여기에 이쪽 부분과 이쪽 부분이 8이 되도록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 부분을 고정을 하세요. 고정을 하시고 이쪽에도 고정을 하시고 이렇게 해 놓고 한 번 더 체크를 하세요. 이 만나는 점이 8cm가 되도록 이렇게 됐죠? 네, 8입니다. 이렇게 됐어요. 그러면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이쪽으로 오게끔. 그래서 이게 크면은 이게 리본 길이가 길면은 작업하기가 편하네요. 그런데 이게 리본 길이가 짧으니까 조금 이제 불편하게 됩니다. 힘들어요. 이쁜 거는 작은 거는 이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거를 생각을 하시고 기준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부분이 1cm, 10mm가 되도록 맞추세요. 이쪽에 만나는 요 부분하고 리본이 겹쳐져 있는 이 부분이 1cm. 그렇게 해서 고정.
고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여기에서 이쪽 기준으로 해서 시침이 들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놓고 이쪽에 왼쪽에 있는 리본을 위에다가 같이 갖다 놓으세요. 이렇게 옵니다. 그러면 이쪽 부분도 1cm가 남아야 돼요. 여분이 1cm가 남아야 됩니다. 조금 전에 중앙선을 만들어 놨던 그 부분이 이쪽 진주핀 있는 이쪽하고 맞아져야 되겠죠. 그렇게 되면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돌리시면 이 부분이 지금 1cm가 남아야 됩니다. 여기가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부분이 1cm, 여기가 1cm가 남아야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포개질 겁니다. 이게 지금 맞지가 않으면은 꽃을 만들어 놓으면 양쪽 나비가 대칭이 되지가 않아요. 그래서 맞게끔 그거를 맞추시라는 이유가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고정을 하겠습니다. 양옆으로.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이 이제 시침이 들어갈 거예요. 삼각점하고 삼각점 이렇게 이쪽 부분을 이 부분이 지금 시침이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그렇게 해서 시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주핀은 작업하는데 힘들지 않으시면 그대로 두세요. 두시고 작업하는 게 편할 겁니다. 그걸 풀어버리시면 작업하는데 조금 힘이 들 수 있으니까. 이게 두꺼워요. 두꺼워서 찬찬히 시침하세요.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고정핀 풀어주시고 이렇게 해서 힘드시면 이렇게 놔고 이렇게 당기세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에 핀 고정해 놨던 핀 뽑으시고 여기 또 하나 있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왔습니다. 네요. 위쪽으로 쓰셔도 되고 밑에 쪽으로 쓰셔도 됩니다. 이거를 하려면 밑에 쪽으로 쓰셔야 돼요. 이렇게 이게 해놓고 손으로 이렇게 만져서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남아있는 이거는 커팅을 해주세요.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는 게 깨끗합니다. 그래서 끝처리를 마무리를 해주세요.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제 리본을 하시고요. 마무리 하셔도 됩니다. 만일에 이제 본인이 하고 나서 이 모양이 이쁘다 그러시면 이 모양을 하셔도 돼요. 이 모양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본인이 어떤 모양을 할 건지 결정을 하시면 되고요. 저는 이제 지금 세트로 만들어서니까 위쪽에 있는 이 모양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밴드를 마무리를 하고요. 이거는 앞 뒤가 지금 없죠? 양옆으로 어디든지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글루건을 해서 이거 밑에 애기용은, 이건 지금 어린 애기용으로 기준을 해서 지금 만들었기 때문에 리본 받침을 하지 않겠습니다. 애기들은 이렇게 밑에 해놓으면 손이 자꾸 가서 풀라 그래요. 그래서 사진 촬영할 때만 쓰시고 한두 시간 정도 쓰잖아요. 그죠? 사진 촬영할 때 이제 핀도 같이 머리가 있으면 해도 되고 머리가 없으면은 못하는 거죠. 그래서 크고 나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애기들 거니까 단단하게 고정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당겨서 제가 마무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 지금 동영상을 지금 많이 올리니까 저장 공간이 부족해 가지고요. 하드디스크를 다시 해야지 저장 공간이 나온대요. 그래서 며칠간을 작업을 못하고 올리지도 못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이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백을 좀 해놓고 백업을 해놓고 제가 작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네, 작게 나왔습니다. 자그만하게 나왔어요. 그래서 크기는 저거보다 조금 적을 거예요. 6 반 정도 나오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세트로 핀하고 헤어밴드로 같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쓰시고 나서 다음에 또 이거 제거를 하시고 핀으로 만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겸용으로 얼마든지 쓸 수가 있으니까 그때그때 이제 또 어떻게 내가 이용을 하겠다 생각을 하시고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거 가지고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